반갑습니다. 삼월 육일 수요일 네, 저녁입니다. 기분 인사 올립니다. 네, 오늘 장거리 매장 출장을 다녀오고 또 다른 난실도 좀 들렸다 오다 보니까 업로드가 좀 늘려, 좀 늦어졌네요. 자, 변함없이 오늘도 어, 제가 여덟 개체의 우수 품종을 네, 준비해서 소개 올립니다. 자, 명명품이 일곱 개체, 무명품이 한 개체. 첫 번째 등재 상품, 네. 자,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은 네, 아가씨 이쪽 개체입니다. 자, 뿌리 상태도 좋고 네, 자마가 앞뒤로 양자마 양자마 잘 달려, 달려가고 있는 아가씨. 요즘 전반적으로 지금 여배품들 또 난초들이 신화철 오다 보니까 다 좀 상승세입니다. 네, 그리고 자, 홍대왕 전진 이 촉. 자, 아주 건강하고 또 좋은 네, 일월화 전진 세 촉, 네, 온누리 네, 세 촉. 자, 그리고 호피반 네, 산여울, 또 천수, 네, 죽음 소심 천수 전진 일 촉, 그리고 또 빛깔이 아주 예쁘고 좋은 신문 전진 이 촉, 끝으로 네, 황중투 이렇게 세 촉, 네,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전남 장성산지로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중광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어, 전국 여배대회 어, 대상 수상만 해도 네, 수차례 되는 인기 중투호 아가씨. 네. 자, 본 등재 상품 중간 이 촉 개체입니다. 네, 입장수 네 장 세 장으로 어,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또 무늬 발색도 예쁜 네, 그런 개체입니다. 자, 왼쪽이 모촉이고요. 오른쪽이 어, 전진입니다. 길이는 구 점 오에 영 점 칠. 네. 그리고 또 십삼에 어, 영 점 칠이 나오고 있네요. 자, 무엇보다도 어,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뿌리 건강하고 어, 자마가 각기 양, 양자마씩 달려가고 있는 네, 아주 좋은 종자 입실로 좋은 개체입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이쪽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가 긴 뿌리 여섯 가닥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네, 벌브 상태 탱글하고 자마가 네, 앞뒤쪽에 어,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가씨. 네. 자, 왼쪽에 자마가 양자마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오른쪽에도 이렇게 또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도 양자마네요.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네, 아가씨가 되겠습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적홍화 홍대향입니다. 전남 담양산지로 김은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원판성에 가까운 네, 대륜의 어, 아주 홍색이 진한 적홍화 개체입니다. 네, 또 단정한 봉심 합비를 이루는 아주 명화예요. 그 이전에 뭐 상력도 이루 말할 수 없지만은 어, 지난주죠. 바로 어, 대구에서 열린 대한민국 네, 자생란 네, 전국대회에서 영예의 대상을 어, 차지한 네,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자, 본 등재 상품 전진 이쪽 개체로 어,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개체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팔에 영 점 팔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자, 뿌리, 어, 모쪽의 긴 뿌리와 함께 어, 또 전체 뿌리가 네, 여섯 가닥입니다. 여섯 가닥. 네, 전체 뿌리 여섯 가닥이에요. 배양에 전혀 지장 없는. 자, 전진쪽은 지금 뿌리가 더 뻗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병증 없이 어, 좋고요. 자, 지금 모쪽에도 자마가 탄실하게 깡깡하게 붙어가고 있고, 또 전진쪽에도 지금 호이 속의 자마, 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홍대향입니다. 자, 이번 대한민국 네, 자생란 전국대회에서 영예의 대상의 주인공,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네, 건강한 네, 여섯 가닥입니다. 네. 자, 보십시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두화소심 일호라입니다. 전남 진도산지로 송옥 태극선을 명명하신 네, 송계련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두화소심에 있어서의 어, 지존격이죠. 자, 본 등재 상품 보시다시피 어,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길이는 네, 십일에 어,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어, 멋진 개체이고요. 자, 잎장수도 네 장, 네 장, 다섯 장으로 아주 좋습니다. 전진이 와서도 굉장히 탄력받고 있고, 자, 난초가 흠잡을 데 없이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은 일호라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일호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세촉 개체로, 자, 벌브 나란히 나란히 좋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네, 건강한 상태에서 이렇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은 네, 일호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주금두화 온누리입니다. 주금 색화에 어, 두화로 피는 주금 두화이면서 또 최근에는 네, 단엽 중투가 터져나와서 더욱더 인기가 많은 품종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네, 중간 세쪽 개체로 어, 길이는 칠 점 오 이상, 그리고 잎폭은 영 점 칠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전체 뿌리 건강한 가운데 어, 또 자마도 잘 달려가는 네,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온누리 어, 세촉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자마가 지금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고 전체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긴 뿌리에 또 중간 그리고 끝에 지금 벌브들도 좋고요. 자, 세쪽 개체입니다. 네. 주금두화 또 이 단엽 중투로 나와서 더욱더 인기가 많은 그런 개체죠. 네. 긴 뿌리도 건강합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네, 인기 호피반 산여울입니다. 전북 부안 산지로 이종혁님께서 네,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산여울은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어, 극황발색으로 이렇게 어, 대절반 호피반이 아주 멋지게 어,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또 아주 명품으로서 어, 흔치 않는 종자이고요. 네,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중간 일촉 개체로 어, 입장수 다섯 장에 어, 전반적으로 무늬 발색이 아주 개, 어, 예, 멋진 개체예요. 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또 자마도 잘 달려가고 뿌리 건강한 난초, 네, 산여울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길이는 십칠에 영 점 구가 나오는 강엽성에 어, 양자마가 아주 잘 달려가고 있는 멋진 대절반 호피반 극황발색 산여울입니다. 네, 산여울 중간 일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긴 뿌리로 건강한 일곱 가닥입니다. 자, 벌브 상태 탱글하고 좋고요. 자마가 지금 왼쪽에 하나, 네, 오른쪽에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나, 어, 양자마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분주된 자국은 제가, 어, 병균 침투를 막기 위해서 도포를 해 놓았고요. 자, 최고의 호피반, 대절반 호피반입니다. 산여울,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네, 인기 주금소심 천수입니다. 전남 산지로 이행우, 임성재, 네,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주홍빛에 가까운, 네, 아주 주금 색화소심 개체입니다. 단정한 봉심 합배를 이루는, 네, 편견의 아나피기로 아주 멋진 개체. 대한민국 난 전시의 네, 영예의 네, 대상 수상의 또 주인공이기도 하죠. 아주 고가품의 난초 어떤 천수. 자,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네, 전진 일촉 개체입니다. 네. 네, 길이는 네, 이십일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전진 일촉으로 뿌리 건강한 두 가닥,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천수입니다. 네, 전진 일촉 개체로, 자, 뿌리 건강한 두 가닥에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고가품의 네, 주금 네, 색화소심 천수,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전남산지로 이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간판 스타격의 하나이죠. 자, 본 등재 상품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어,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일품인 개체입니다. 자, 전진 이쪽 개체고요. 네. 아주 난초가 어, 색감도 예쁘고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은 네, 신문. 길이는 구 점 오에 영 점 칠오, 사이즈는 좀 작지만 네, 종자 입실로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발색이 아주 예쁜 신문 전진 이 촉 벌브 및 뿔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건강한 네, 세 가닥, 네 가닥입니다. 네. 자, 병증 없이 깔끔한 네, 뿌리로 상태 좋습니다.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신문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네, 황중투입니다. 경남 산지로 어, 한 손가락은 바당바당한 후육의 개체입니다. 자, 지금 전진척에도 어, 녹황의 색대비 좋게 지금 무늬 발색이 예쁜 개체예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 좀 후육성이죠. 이렇게 바당바당한 후육성에 어, 십사 점 오에 영 점 칠, 전진은 네, 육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는 네, 황중투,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목항의 색대비가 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지금 다 전진 쪽에 탄력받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네, 중투 세촉의 어, 일신화 개체. 자, 벌브도 탱글하고 뿌리 상태 좋습니다. 자, 전진촉도 아주 멋지게 어, 색감이 나오고 있는, 자, 한 성깔 하는, 네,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 추천드리는 황중투. 네. 네, 오늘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늦게라도 어, 구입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네, 문자 혹은 전화 네, 환영합니다. 네, 저는 또 좋은 난초로 키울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 네, 편한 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